아, 내 이름은 키무라 마오, 20살이다. 어렸을 때 생긴 평생 사라지지 않는 멍과 난 싸우고 있다. 여기 있는 헬스장 좀 좋아 보이는데? 아, 마침 집이랑도 가깝잖아? 언제까지고 집에 틀어박혀 살 순 없어. 오늘부터 가보자. 저기, 안녕하세요. 이 광고 보고 왔는데요. 헬스장 다니라고요.
음?
저기, 날 너무 쳐다보네. 심지어 모두가 날 보고 있어. 죄송합니다. 역시 그만둘게요. 무리, 무리, 무리야. 저렇게 위압감이 가득한 곳에 어찌 다니겠어. 무리야.
누구든 환영합니다. 헬스장 회원 모집 중.
꽤 좋은 조건의 헬스장이었는데. 어? 누구든 환영한다고? 그럼 나도 괜찮다는 거 아닐까?
아, 우리 헬스장 회원이 되려고? 지금 바로 가입 가능한데 일단 들어와서 이야기 좀 하자.
저기, 이 트레이너 진짜 회원을 모집하고 있나 봐.
근데 헬스장 다니고 싶은 이유가 있나?
실은 저 자신을 바꾸고 싶어서요.
어, 그런 의욕이 정말 멋지군. 자신을 단련하기 위해서는 먼저 정신부터 단련해야겠지? 그럼 먼저 여기 신청서 좀 써주시고.
아, 네, 쓸게요. 그런데 저 멍이 있어요. 얼굴뿐만 아니라 몸에도. 이 헬스장이라면 분명 괜찮을 거야.
<laughs> 뭐야, 그런 얼굴이었어? 그런 멍투성이 여자를 내가 어떻게 가르치라고?
아,
멍투성이 여자는 노력해봤자지.
그렇군요. 저 여기 가입이에요. 용지에 이미 써버려서. 그럼...
잠깐!
네?
몸에 있는 멍이 어떤 건지 보게 해주면 진심으로 지도해주지.
정말요? 여기서 거절해버리면 나에게 영영 기회는 없을지도 몰라.
이럴 수가. 대체 누가, 누가 이런 짓을 한 거지?
이건 실은 제 오빠가 한 거예요. 이건 내가 아직 어렸을 때의 일. 오늘은 엄마 일 때문에 늦는다고 했으니까 같이 집 잘 지키고 있자. 어? 마오 혼자 자야 돼? 괜찮아. 오늘은 오빠가 같이 잘 거야. 진짜? 고마워. 너무 좋아. 그리고 공주님은 마오 잠들었구나. 좋았어. 엄마가 없으니까 편의점에서 과자라도 사와서 밤새도록 게임이나 해야지. 하지만 이때 오빠는 잊고 있었던 것이다. 주전자를 가스불에 올려놓은 채라는 사실을. 이럴 수가. 뭐! 이렇게 저에겐 평생 사라지지 않는 멍이 생겨버렸죠.
그렇군.
오빠를 용서할 수 없나?
아니요, 오빠를 원망하지는 않아요. 절 필사적으로 구하려고 해줬고, 다만 전 이 멍들 때문에 잃어버린 자신감을 되찾고 싶어요.
좋아, 합격이다.
네?
대부분의 녀석들은 약점을 공격당하면 그저 도망쳐버리기 바쁘지. 넌 도망가지 않고 진심으로 부딪혀왔어. 바로 트레이닝 시작이다.
날 시험한 거였구나. 아!
뭐하는 거야? 제대로 내 손바닥을 밀어내야지. 이걸로 효율적으로 다리 근육을 키우는 거다.
네, 네! 뭐지, 이 자세는? 너무 부끄러워. 하지만 이것도 트레이닝인 거지?
자, 자, 더 세게!
아, 네!
오늘부터 식단도 철저히 관리하도록 한다. 내가 마오 네 삼시세끼 메뉴를 결정해주지.
네? 그렇게까지 해주실 필요는... 저게 추가 요금을 내야 하잖아요.
뭐? 돈은 필요 없어. 마오 널 위한 거다.
어째서 그렇게까지 해주시는 거죠?
그건 마오 널 보면 어렸을 때 내가 생각나거든.
아, 엄마, 잘 잤어? 그래, 마나부 잘 잤니? 오늘은 혼자 잘 일어났네. 엄마 또 멍이 늘어났어. 또 밤새 아빠가 엉망으로 괴롭힌 거야. 전 하나, 전 둘, 전 셋. 엄마를 지키기 위해선 강해져야 돼.
그래서 내가 멍에 민감해진 것이다. 멍이 있는 여자의 몸은 더럽다는 선입견이 생겨버린 것.
마나부, 대학에 가고 싶으면 얼마든지 보내줄 수 있단다. 돈은 신경 쓰지 말고.
엄마, 난 됐으니 본인 몸을 깨끗하게 하는 건 어때? 자기 자신을 위해서 돈을 쓰라고.
마나부.
지금 되돌아보면 엄마에게 그렇게 심한 말을 한 게 후회스럽지만, 하지만 그렇기에 마오는 더 자신있게 살아갔으면 해.
마나부 씨에게도 그런 과거가 있었다니.
몸과 마음을 단련하면 가슴 펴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야. 트레이닝 계속하자.
네. 그렇게 며칠 후, 오늘은 하체하는 날, 다리 라인을 잡아보는 거야.
개인 사정으로 인해 당분간 휴업합니다.
어라? 휴업? 그런 말 없었는데. 설마 무슨 일이라도 있었던 걸까? 안 봤네. 날 철저히 훈련시켜준다고 했었는데.
죄송합니다. 지금 여기 공사 중이니 좀 비켜주시겠어요?
마나부 씨?
마오구나.
여기서 뭐하고 계세요? 헬스장은요?
그 얘긴 일단 일이 끝난 후에 해도 될까? 그래서 돈 없는 회원들에게 월 회비를 받는 게 좀 그래서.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무료로 헬스장을 쓰게 하다뇨. 심지어 그것 때문에 경영난이라니. 대체 어디까지 사람이 좋은 거예요?
뭐 어쨌든 그래서 당분간 헬스장은 휴업이야. 널 완벽하게 단련시켜주겠다고 해놓고 미안해.
아니, 지금은 그것보다 헬스장을 계속 운영할 수 있을지도 지금 불투명한 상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알바라도 하고 있잖아.
내 변화의 계기를 만들어준 마나부 씨. 나도 뭔가 도와야 돼. 알겠어요. 저도 헬스장 도울게요.
뭐?
회원 모집 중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형님까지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빠도 도와줘서 고마워.
감사의 말씀은 제가 드려야죠. 마나부 씨, 덕분에 마오가 적극적으로 외출을 하게 되었어요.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아니요. 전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그렇게 일주일 후
그나저나 전단지를 뿌렸는데 아무도 안 오네. 오히려 회원이 줄어들고 있군.
점원 얼굴에 멍이 들어있어서 그게 너무 징그럽다는 평이 있네요.
어쩔 수 없다. 헬스장은 일단 접어야겠어.
죄송해요. 제가 돕지 않았으면 회원이 줄어들 일은 없었을 텐데.
마오 때문이 아니야. 원래 회원이 적기도 했고 망하는 건 시간 문제였으니까. 도와줘서 고마워.
마나부 씨, 마나부 씨에게 너무 미안해. 어떻게든 돈을 손에 넣을 방법이 없을까? 뷰티 바디 재팬. 어? 이건 모로보시 재벌이 주최하는 바디메이크 콘테스트. 뷰티 바디 재팬? 우승 상금은 1천만 엔? 심지어 참가자는 여성 한정? 이거다. 좋아, 이걸로 응모 완료. 전화 왔어. 전화 왔어. 네, 여보세요?
저는 뷰티바디 재팬 사무국 다나카라고 합니다.
네? 뭐야, 연락이 왜 이렇게 빨라? 설마 나 서류 합격?
죄송합니다만 멍이 들어 계신 분은 출전이 불가능합니다.
네?
말씀드리기 죄송하지만 외모를 경쟁하는 대회인 만큼 거절할 수밖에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또 이 멍 때문에. 그럼 외모를 깨끗하고 예쁘게 하면 되는 거죠?
네? 그게 가능하시다면.
알겠습니다.
멍을 지우는 수술 말씀이시죠? 아, 이 상태에서 수술이라면 500만 원 정도의 수술 비용이 들 겁니다.
500만? 그렇게나 많은 돈은. 다녀왔습니다.
어서 와, 마오. 밥 다 됐어. 밥 먹자.
전화 왔쌍, 전화 왔쌍.
여보세요? 호남이? 왜 그래?
아, 오빠의 여자친구.
아, 미안. 지금 여동생이랑 밥 먹으려고. 그래, 다음에 같이 먹자.
같이 밥 먹자는 전화 아니었어? 안 가도 돼?
괜찮아. 다음에 또 가면 되는걸.
어, 나 역시 모두에게 민폐만 끼치는 존재인 것만 같아. 오빠에게도 마나부 씨에게도. 오빠, 나 집 나가서 살게. 이제 외출도 잘하니까 오빠는 여자친구랑 같이 시간을 보내야 돼.
기다려, 마호!
됐으니까 이제 난 신경 쓰지 말라고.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알았어. 그 전에 같이 가고 싶은 곳이 있어. 다음 날. 여기야.
어? 여기 오니야마 병원? 이런 곳에 왜 온 거야?
마호, 네가 좋아할 거야. 어서 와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오니야마 선생님.
좀 수상해 보이는데 괜찮은 거 맞아?
좋아. 그럼 시작합니다.
아, 지금 웃은 건 맞지? 뭐야, 이상해. 의식이 점점...
몇 시간 후. 안녕, 마호. 자, 거울 한번 볼래?
이게 내 모습?
맞아. 마호의 멍이 다 사라졌어.
이거 500만 원 드는 수술 아니야? 어째서?
실은 마호의 병을 고쳐주기 위해서 계속 수술 비용을 저축해왔어.
오빠, 고마워. 맞다, 나 예뻐진 몸으로 하고 싶은 게 있어.
하고 싶은 거?
이럴 수가, 응모기한이 지났어?
뷰티 바디 재팬?
맞아, 이걸로 마나부시의 헬스장 자금을 벌어보려고 했는데.
설마 이 정도로 마호가 본인의 의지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다니. 좋아. 그럼 직접 사무국에 가서 부탁해보자. 나도 같이 갈게.
오빠,
그러니까 응모 기한이 지나서.
그건 압니다만 제발 한 번만 받아주실 수는 없을까요?
부탁드립니다. 에휴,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출전 자격이 있는지 심사를 하겠습니다. 바디 체크를 해도 되겠습니까?
물론입니다. 멍도 사라졌고 단련은 계속해왔으니 괜찮을 거야.
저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상태로 출전이 불가능합니다. 이럴 수가. 마호 수술을 했는데.
뭐야, 왜 이러지?
죄송하지만 이번에는.
아니에요. 이거 수술해서 다 나았었다고요.
맞아요. 뭔가 잘못된 게 틀림없어요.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셔도. 꽤나 소란스러운데 괜찮아? 모로보시님.
진짜 모로보시님?
이럴 수가. 아우라가 다르거나. 여기 이분이 어떻게 해서든 대회에 나가고 싶다고 하셔서. 그래? 무슨 사정인지 물어봐도 될까?
네, 사실은.
그래? 멍이 다시 돌아왔더라. 잠깐 몸을 좀 보여줄래?
그렇군. 멍이 계속 들어있었던 상태라 혈관에 이상이 좀 생겼나 보군. 혈관이요? 순간적으로 사라질 수 있지만 다시 멍이 든 것처럼 원래대로 돌아오게 되지. 화상 자국은 다 나은 것 같은데.
이럴 수가.
그럼 이 멍은 영영 치료할 수 없는 걸까요? 치료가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근본적인 치료를 위해서는 약 1,000만 원의 수술 비용이 필요해.
1,000만 원.
마오, 그건 오빠가 어떻게든.
오빠도 500만 원을 써서 이미 돈이 없을 텐데. 잘 알겠습니다. 여러분 소름 피워서 죄송했어요.
잠깐만, 마오.
어쩔 수 없지. 포기해야 될 것 같아.
미안하다, 마오. 내가 아무런 힘이 되어주지 못해서.
오빠가 사과할 일 아니야. 내 힘으론 마나부 씨를 도와줄 수 없네. 어? 마나부 씨?
어라, 마호! 어디 갔다 왔구나?
잠깐 볼 일이 있어서 저희 집에 오신 거예요?
이걸 전해주려고.
돈이에요?
그 봉투에는 1,000만 엔이 들어있어.
1,000만 원?
어째서 이렇게 큰 돈을 마오에게? 제가 일하면서 번 돈과 헬스장 기구들을 팔고 남은 돈이에요. 멍을 고치는 수술 비용으로 써줬으면 해.
어째서 이렇게까지 해주시는 거죠?
뭐 그건 마오 널 좋아하니까 라고는 말할 수 없지. 난 좋은 사람이니까.
정말 못 말리는 좋은 사람이라니까. 하지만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멍 때문에 고민하던 그 아이구나.
기억하고 계셨군요.
물론이지. 그럼 수술을 시작해볼까?
그렇게 멍을 고칠 수 있었던 나는 모로보시님의 특별 권한으로 대회에 참가할 수 있었다. 그러나
우승은 15번 아카이시 미나미시.
어쩌지, 마나부씨도 보러 와줬는데 정말 면목이 없어.
마오, 수고했어.
죄송해요. 우승 못했어요. 우승해서 상금을 꼭 타고 싶었는데.
뭐 어때? 다시 둘이서 열심히 해보자.
네?
같이 헬스장을 열지 않을래?
고마워요, 마나부씨.
근육통도 그렇지만 성장에는 고통이 따르는 법. 괴롭다는 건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일지도 모르겠어. 채널 구독 잊지 말아줘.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